혹시 기타 여분 좀 빌려주실래요?
네.
네네, 아니면은 4번 줄이거든요. 4번 줄. 네. 예, 인사 한번 드릴게요.
그시요.
저희는 쇼미더
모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신가요? 네, 저희도 너무 즐겁게 너무 기타를 치다 보니까 이렇게 기타 줄까지 끊고
Oh my God!
이런 일이 빈번하지 않은데 저도 이렇게 공연 중에 기타 줄 끊어본 게 처음이에요, 제가. 당황스. 하지만 저는 프로이기 때문에 긴장감을 유지하고 끝까지 연주를 마무리했습니다.
역시 frontman.
여분이 없으면 형 저기 치고 계세요. 해보실까요?
그럴까요?
어떻게 되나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 모든 음악이 라이브 음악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도 발생이 되는 거예요.
이게 또 라이브의 묘미가 아닐까요?
그죠?
그렇죠, 여러분들?
자이로 형이 기타를 안 칠 수는 없잖아요.
상황 말을 하고 있다, 말을 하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삼겹살이다, 삼겹살이다. 네!
삼겹살 맛이죠.
상황 어떻게 돼?
상황을 말씀 받았는데요.
네.
잠시만 기다려달래요.
자!
네, 잠시만 저희와 함께 얘기하는 시간 갖는 거 어떠세요?
와.
아, 근데 이게 그럴 수도 있을까요, 우리? 기타가 바로 왔네요.
바로
바로 왔네요. 누구 기타죠? 아, 예, 퍼플레인.
오. 와. 퍼플레인 사랑해요. 오늘의 TMI, 저 보은이랑 동갑 친구예요. 또 오늘의 TMI, 저 이제 중재 형이랑 동갑 친구인데 빠른이라서 형이라고 해야 돼요.
제가 형이라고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되게 벤지는 항상 그거에 대해서 불만을 가져하거든요.
아니야, 무슨 말씀이세요? 원래 우리가 이거 우리 <laughs> 우승을 하게 되면 이제 친구 먹기로 했거든요. 이제 안 하게 된 바람에 이제 우리 안중재 형님 잘 모시겠습니다.
항상
근데 이 친구도 굉장히 락한데 기타가 너무 내 밑에 있어요. 저희가 원래 여기서 치는데 이게 여기까지
스트랩을 형 걸로 바꾸는 거예요.
이게 많이 걸려 있어가지고. 기타 이 친구가 꼈네.
이석이 형 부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저희도 너무 즐겁습니다. 지금 노래가 너무 진짜 이렇게 얘기해봐. 내가 얘기하면 혼나고
기다리는 동안 여행을 떠나자 한번 부르시죠. 키보드도
여행을 떠나자 행복했던 시절 아무 걱정 없이 웃을 수 있었던 그때로.
저 너무 이러고 치는 것 같아서 치다가 판이 빠져도 이해해 주세요.
네, 바로 다음 곡 저희 해보겠습니다.